재외동포 여러분 안녕하세요. 한국어 해비치쌤입니다. 호기심 팡팡 행복한 한국말놀이 초급, 이해가 쑥쑥 해비치 한글 여행 중급. 오늘의 주제는 날짜를 말하는 한국어 여행입니다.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듣고 말하고 싶고 한글책을 재밌게 읽고 싶은 재외동포 여러분, 오늘 영상도 끝까지 봐주세요. 자, 보시기 전에 구독, 좋아요 꾹 눌러주세요. 구독은 제게 멋진 선물입니다. 오늘의 날짜를 말해볼까요? 우리나라 한국어에서는 날짜를 말할 때 연, 월, 일, 요일의 순서로 말하는데요. 우선 날짜를 말하려면 숫자를 꼭 알아야만 말할 수 있지요. 그럼 제일 먼저 숫자를 한번 배워볼까요? 일, 동그라미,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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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동그라미를 한번 써볼까요? 첫 번째 동그라미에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가 들어가고요. 그 다음에 두 번째 동그라미에 십, 이십, 삼십, 사십, 오십, 육십, 칠십, 팔십, 구십, 세 번째 동그라미에 백, 이백, 삼백, 사백, 오백, 육백, 칠백, 팔백, 구백, 네 번째 동그라미에 천, 이천, 삼천, 사천, 오천, 육천, 칠천, 팔천, 구천, 다섯 번째 일에는 만의 자릿수이지요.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일, 이, 삼, 사, 오, 육, 칠, 팔, 구, 십, 백, 천, 만. 그럼 이 숫자를 한번 읽어볼까요? 구만 구천구백구십구, 만 팔천육백오십사. 모두 이해가 되셨나요? 그럼 날짜를 말하는 첫 번째 순서 연을 한번 말해볼까요? 올해는 이천이십 년. 와우, 너무 쉽죠? 날짜를 말하는 두 번째 순서 월을 한번 말해볼까요? 우리나라 한국어에서는 월을 말하기가 정말 쉬워요. 숫자에 월을 붙여 말하면 되거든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단 육월과 십월은 발음하기가 정말 어렵잖아요. 우리 사람들은 너무너무 어렵고 힘들고 불편한 걸 너무너무 싫어해요. 그래서 육월과 십월은 받침을 빼고 유월, 시월 이렇게 읽는답니다. 다시 한번 말해볼까요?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와우, 너무 쉽죠? 모두 말할 수 있겠죠? 이번엔 날짜를 말하는 세 번째 순서 일을 한번 알아볼까요? 어느 달은 이십구 일, 어느 달은 삼십 일, 어느 달은 삼십일 일로 구성되어 있는데요. 주먹을 쥐고 한번 알아보면 정말 쉬워요. 주먹에 볼록 나온 부분이 삼십일 일로 되어 있는 것이고요. 오목한 부분이 삼십 일로 되어 있는 것인데요. 한번 말해볼까요? 일월 삼십일 일, 이월만 이십구 일로 되어 있고요. 삼월 삼십일 일, 사월 삼십 일, 오월 삼십일 일, 유월 삼십 일, 칠월 삼십일 일, 다시 반복해서 팔월 삼십일 일, 구월 삼십 일, 시월 삼십일 일, 십일월 삼십 일, 십이월 삼십일 일. 제가 한국에서 초등학교 다닐 때 선생님께서 가르쳐 주셨던 방법인데요. 여기서도 제가 이렇게 가르치고 있답니다. 일월, 이월, 삼월, 사월, 오월, 유월, 칠월, 팔월, 구월, 시월, 십일월, 십이월. 단 이월만 이십구 일로 되어 있고요. 칠월 다시 시작하는 팔월 이렇게 반복해서 된다는 것만 꼭 기억해 두세요. 이렇게 알아두면 정말 쉬워요. 그리고 재미있죠? 그럼 날짜를 말하는 네 번째 순서 요일을 한번 알아볼까요? 올해 일월 달력을 보면서 알아볼 거예요. 달력을 보면 요 부분을 일주일이라고 말해요. 일주일은 일, 이, 삼, 사, 오, 육, 칠, 칠 일로 되어 있고요. 일주일, 칠 일, 하루하루를 요일이라고 말하는데요. 여기 달력을 보면 요일은 우리가 집에서 푹 쉬는 일요일부터 시작하는데요. 일요일, 월요일, 화요일, 수요일, 목요일, 금요일, 토요일 이렇게 말하지요. 그럼 이천이십 년 일월 일일은 무슨 요일일까요?
일월화수 맞아요. 수요일이죠. 이 날짜는 제가 영상을 촬영한 날짜인데요. 끝으로 한번 말하고 써볼까요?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 금요일. 와우, 날짜 말하기 정말 쉽죠? 제가 올렸던 지난 영상 너무 쉬워요 사 편 날씨와 계절을 배웠었는데요. 오늘의 날짜를 말하고 날씨와 계절까지 말하면 더욱 좋겠지요? 그럼 한번 말해볼까요? 오늘의 날짜 이천이십 년 일월 십칠일 금요일, 날씨 맑음, 계절 여름. 하루를 시작하는 아침에 아침밥을 먹으며 오늘의 날짜, 날씨, 계절을 매일 반복해서 말해보세요. 그러면 습관적으로 자연스럽게 말할 수 있을 거예요. 한국어뿐만 아니라 모든 언어는 계속해서 반복해서 말해야만 잘할 수 있답니다. 제 영상은 연속 시리즈이니 구독하시고 놓치지 말고 꼭 보세요. 한국어를 자연스럽게 잘 말할 수 있을 겁니다. 재미있고 도움이 되는 영상이었나요? 친구에게, 이웃에게 공유해주세요. 그럼 오늘은 이만 안녕! 끝까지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빠이빠이.